여러분, 여기는 삽교천이 아니고 예당 저수지 다시 찾아왔습니다. 강진한 리포터입니다. 자, 싸이를 들으면서 우리 분수쇼 한번 즐겨볼까요? Let's go, come on. 좋습니다. 출발. 오, 예. 이야. 춤추는 분수대. <laughs> 이야, 싸이 나왔다. 얼씨구. 말춤의 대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흔들어. 대가리 흔들고, 힙으로 흔들고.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아이고, 내 새끼. 이쁘다. 잘한다. 일요일 밤입니다. 예산 스타일로 한번 가시죠. 예, 가세요. 예, 살펴가세요. 감사합니다, 아저씨. 예. 근데 이거, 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오빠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오, 가운데 나오는데요. 싸이 나왔습니다. 오케이, 디스코. 그렇지, 그렇지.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오.
오빤 강남스타일.
에, sexy lady. 오, 예.
오빤 강남스타일. 성숙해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여자. 이때다 싶으면 묶었던 머리 푸는 여자. 가렸지만 웬만한 노출보다 야한 여자. 그런 감각적인 여자. 나는 선어해. 점잖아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선어해. 때가 되면 완전 미쳐버리는 선어해. 근육보다 사상이 울퉁불퉁한 선어해. 그런 선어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Sexy lady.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You know what I'm saying? 오빤 강남스타일. Sexy lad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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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빤 강남스타일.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야. 자, 1부 쇼, 강남스타일 끝냈습니다. 잠시 후에 2부에서, 예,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여기는 예당 저수지, 예, 슈퍼콘서트 분수쇼입니다.
이번 공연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공연은 오후 8시 30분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